어, 발리에 이어서 어, 지금 벽이 있다 보니까 저번에는 계단식으로 된 벽이라 가지고 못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벽이 있다 보니까 벽을 이용한 스매싱 연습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동호인들이 스매싱을 할 줄은 알고 게임에서 충분히 자연스럽게 뭐 크게 배우지 않아도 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, 이게 연습이 안 되어져 있으면 사실 중요한 순간에 네트를 쳐박는다든지 어, 아니면 아웃을 시킨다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확률을 좀 많이 올리기 위해서는 충분한 스텝과 충분한 손목 스냅을 이용해 가지고 어, 스텝과 스냅 이렇게 이용을 해 가지고 지속적으로, 이게 한 방에 끝날 거라, 끝내면 좋죠. 끝내면 좋은데 한 방에 끝낼 거라고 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이 잘 넘겼을 때, 또 한 번 넘겼을 때 지속적으로 스매싱을 열 번까지도 어, 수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컨트롤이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컨트롤이 된다고 하면 코스로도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겠죠. 일단은 어, 벽을 이용한 어, 스매싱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 면을 여기 바닥면에 찍고 탕탕 뜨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혼자서도 스매싱 연습이 충분합니다. 상대방이 탁 앞에서, 네트 앞에서 띄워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혼자 있을 때, 그리고 벽이 있을 때, 이 벽이라는 존재가 참 큰 것 같습니다. 저같이 스매싱 못하는 사람도 이런 벽이 있으면 충분히 연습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자, 한 번 더. 어우, 힘드네. 이게 계속 하려면 일정한 힘, 어, 일정한 파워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어우, 힘드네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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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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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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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이렇게 몇 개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힘듭니다. 그만큼 스매싱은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고, 상대방이 로브를 높이 띄웠을 때, 아,